김연아 전 피겨스케이팅 선수와 손흥민 축구 국가대표가 경기장에 들어서기 전 늘 기도를 합니다. 두 대한민국 최고의 선수들이 기도하는 내용은 무엇일까요? 금메달을 딸 수 있게 해주세요. 점수를 잘 받게 해주세요. 점프 실수를 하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 골을 넣을 수 있게 해주세요. 경기에서 이기게 해주세요. 아닙니다. 두 대한민국 최고의 선수는 이런 기록에 대한 김연아 피겨스케이팅 선수는 제가 건강하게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결과에 대한 기도가 아닌 경기에 설 수 있음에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손흥민 축구 국가대표는 제게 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피치 위에 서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경기 후 축구를 통한 행복을 잃고 싶지 않습니다. 다치지 않길, 부상당하지 않길 라고 결과나 기록에 대한 기도가 아닌 축구를 할 수 있는 것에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손흥민 축구 국가대표는 축구 경기에서 이기고 기록을 세우기 위해서 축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축구를 사랑하고 즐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저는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제가 하는 분야에서 1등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영상을 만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하시겠습니까?